안녕하세요, 브이가드입니다. 오늘은 캐스퍼 일렉트릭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전기차 중에서는 가장 작은 차인데 실제로 한번 타보면 공간이 넓게 빠져 있으니까 경차 느낌이 생각보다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타보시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그럼 이 캐스퍼를 어떻게 보호하면 될지, 어떤 부분이 기스가 잘 나는지 그런 부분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면에서 가장 비싼 부품이 이 램프류입니다. 이 헤드라이트는 보시면 LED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옛날에 사용하던 그런 전구가 들어가는 헤드램프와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보호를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선으로 서 있기 때문에 앞에서 날아오는 작은 돌들로 인해서 돌방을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PPF를 해주시고, 보시면 이렇게 검정색 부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플라스틱입니다. 이 플라스틱 부분들은 스크래치가 잘 나고 돌방이 쉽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충전구 부분이나 램프 부분에는 PPF를 해두셔서 스크래치를 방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범퍼 사이드 부분, 이 부분은 주차를 하거나 아니면 작은 접촉 사고에서 스크래치가 쉽게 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PPF를 해두시면 스크래치가 나거나 작은 접촉 사고가 있어도 PPF만 떼면 이 도장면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수리비 측면에서 많은 비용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PPF를 추천드리고, 다음은 이 필러 부분입니다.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차량들과 다르게 이 부분이 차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크래치가 약하긴 한데 이 부분이 만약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차종들은 잔 스크래치들이 진짜 잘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PPF를 해두시면 스크래치가 나지 않게 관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도어 엣지 부분과 도어 컵 부분, 이 부분은 문을 열 때마다 이렇게 손톱으로 긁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필수적으로 해주시고, 이 도어 엣지 부분은 문을 열었을 때 다른 차에 닿거나 벽에 닿았을 때 이 테두리 부분에 페인트가 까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과 도어 컵은 필수적으로 해주세요. 이 부분도 플라스틱입니다. 보시면 지금은 새 차라서 깨끗해 보이지만 이 검정색 부분이 잔 스크래치들이 엄청 잘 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PPF를 해두시면 그런 스크래치가 나지 않고 항상 깨끗한 상태로 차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트렁크 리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트렁크를 열고 물건을 싣고 내릴 때 이 엣지 부분에 페인트가 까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페인트 까짐과 스크래치를 방지할 수 있도록 이 부분에 PPF를 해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범퍼 사이드 부분. 범퍼 사이드 부분은 운전이 약간 미숙하신 분이나 좁은 길을 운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문콕 방지를 위한 도어 가드입니다. 상대차가 문을 세게 열어서 도장이 까질 정도로 세게 열면 문 전체를 재도장해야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판매 중인 도어 가드를 시공하시면 그런 문콕을 방지할 수 있고 도장 까짐 없이 단순 찌그러짐만 생기기 때문에 dent로도 가볍게 수리가 가능합니다. 시공 방법도 한 문당 한 1분, 2분 정도면 되니까 간편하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헤드라이트 부분입니다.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인스톨겔이 부족하면 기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스톨겔이 흘러내릴 정도로 충분히 뿌려주세요. 필름의 뒷면에도 인스톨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시고 돌려가면서 위치를 잘 맞춰주세요. 보시면 동그랗게 생긴 것 같지만 약간 타원으로 생겼기 때문에 위치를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돌려서 긴 부분을 가로 방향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필름 위에도 인스톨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잡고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밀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안에 인스톨겔이 남지 않도록 꼼꼼하게 squeezing 해줍니다. 자, 이렇게 주름이 생기는 부분은 IPA로 인스톨겔을 좀 씻어줍니다. 가장자리 부분을 IPA를 뿌려서 인스톨겔을 씻어주세요. 또 뜨는 부분은 IPA를 또 뿌려줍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주름을 squeezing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날씨가 추울 때는 주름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손으로 꾹 눌러서 손에 열을 전달시켜주면 부착이 잘 됩니다. 이렇게 쭉 손에 열을 전달해서 눌러주세요. 가능하시면 날씨가 따뜻해졌을 때 아니면 온풍기가 있는 셀프 세차장에서 시공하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런 다음 타올로 인스톨겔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자, 다음은 프론트 하이그로시 부분입니다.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인스톨겔이 부족하면 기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흘러내릴 정도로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필름의 뒷면에도 인스톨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시고 끝부분을 잘 맞춰주세요. 필름을 올려주시고 필름 위에도 인스톨겔을 뿌려줍니다. 그런 다음 한쪽을 잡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쭉 squeezing 해주세요.
다음 가운데 부분, 이어지는 부분에 필름이 겹쳐지지 않도록 딱 맞춰서 위치를 맞춰주세요. 필름 위에도 인솔겔을 뿌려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인솔겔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다음 충전구입니다. 인솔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필름의 뒷면에도 인솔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시고 필름 위에도 인솔겔을 뿌려주세요. 상단 부분부터 먼저 고정을 하고 쭉쭉 밀어주세요. 그런 다음 타올로 인솔겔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다음 필러 부분입니다. 인솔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필름의 뒷면에도 인솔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시고 필름 위에도 인솔겔을 뿌려주시고 필름 양 끝을 잡고 위쪽부터 먼저 squeezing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아래쪽으로 쭉쭉 이렇게 밀어서 내려와 주세요. 그런 다음 인솔겔을 닦아주세요. 다음 트렁크 lid 부분입니다. 인솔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긴 부분을 작업할 때는 필름을 절반 정도 접어서 시공하시는 게 편합니다. 절반만 떼고 인솔겔을 뿌린 다음에 나머지 절반을 떼주세요. 인솔겔을 뿌려주고 필름을 올려줍니다. 필름 센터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센터를 차량의 센터에 맞춰서 부착해 주시면 정중앙에 부착이 가능합니다. 이 끝 라인을 잘 맞춰주세요. 그리고 필름 위에도 인솔겔을 뿌려주시고 필름을 살짝 손으로 잡고 반대쪽으로 밀어주세요. 이제 반대쪽으로 쭉 밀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꺾이는 부분 squeezing 할 때 이렇게 내려주면 되는데 이 모서리 부분에 인솔겔이 남지 않도록 꼼꼼하게 내려주세요. 위에서 이렇게 쓸어 내리듯이 squeezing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 인스톨겔을 타월로 닦아주세요. 다음 리어 램프 부분입니다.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인스톨겔이 부족하면 기포가 생길 수 있으니까 흘러내릴 정도로 충분히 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긴 부분 작업할 때는 필름을 절반 정도만 떼서 접어주세요. 절반을 떼고 인스톨겔을 뿌린 다음에 나머지 절반을 떼주세요. 그리고 인스톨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잡고 필름 올려주신 다음에 이 끝라인을 잘 맞춰주세요. 그런 다음 쭉 당겨서 주름이 안 잡히도록 끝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 필름 위에도 인솔겔을 뿌려주시고 가운데 부분부터 먼저 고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쭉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월로 인솔겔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다음 프론트 범퍼 사이드 부분입니다. 인솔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필름의 뒷면에도 인솔겔을 뿌려줍니다. 필름 올려주시고 이 parting 라인을 잘 맞춰주세요. 필름 위에 인솔겔을 뿌려주고요. 이 부분 먼저 고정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아랫부분 여기 보시면 주름이 있는데 필름을 살짝 아래로 당겨서 이 주름을 없애줍니다. 이 끝 라인이 맞도록 필름을 좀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면 여기 주름이 없어지죠. 이 부분도 좀 당겨서 주름을 없애준 다음에 이 부분에 IPA를 뿌려서 인솔겔을 좀 씻어줍니다. 자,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이쪽도 당겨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자, 그런 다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squeezing 해주세요. 조금 아래에서 위로. 자, 이제 이 부분도 이 끝부분에 IPA를 뿌려줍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쪽으로, 여기는 이쪽으로 필름을 당겨서 눌러주세요. 주름이 생기는 부분에는 IPA를 뿌려서 인솔개를 씻어줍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 반복적으로 주름이 있는 부분은 IPA를 뿌려서 이렇게 squeezing 해줍니다. 그런 다음 타월로 인솔개를 닦아주세요. 다음 리어 범퍼 부분입니다. 인솔개를 충분히 뿌려주세요. 필름의 뒷면에도 인솔개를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시고 이 라인을 잘 맞춰주세요. 필름 위에 인솔개를 뿌려주시고 위쪽부터 먼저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쭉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주름이 생기는 부분은 살짝 들어서 IPA로 인솔개를 씻어줍니다. 그런 다음 쭉 밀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타올로 인솔개를 닦아줍니다. 자, 다음은 본닛 부분입니다. 본닛 앞부분 같은 경우에 지금 캐스퍼는 이렇게 가다가 딱 꺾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부분에 돌방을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PPF를 해주시면 차량을 관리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300mm 두 개로 인솔개를 뿌려주세요. 혼자서 작업하시는 것보다는 두 명이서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필름을 뗄 때 인솔개를 한번 뿌려주시고 쭉 떼서 절반 정도 떼주세요. 그리고 필름 뒷면에 인솔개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 쭉 떼주세요. 필름 뒷면에 인솔겔을 뿌려주세요. 인솔겔이 부족하면 필름이 위치 잡기도 힘들고 squeezing하고 난 다음에 기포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필름을 올려주시고 한 1cm 정도 내려오도록 필름 위치를 잘 맞춰주세요. 양쪽을 봐가면서 센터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한 1.5cm에서 2cm 정도 양쪽 이렇게 남도록 위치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필름 위에도 인솔겔을 뿌려줍니다. 자, 가운데부터 먼저 고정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여기 모자란 부분을 필름을 당겨서 늘려줄 겁니다. 쭉 당겨서 1cm가 남도록 필름을 늘려줄 겁니다. 이 부분에 IPA를 좀 뿌려주세요. IPA를 뿌려서 필름이 고정이 되도록 인솔겔을 씻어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늘려서 이 부분을 고정해 주세요. 그런 다음 쪽으로 쭉쭉 밀어서 인솔겔을 빼줍니다. 여기 캐릭터 라인이 있죠. 이 부분은 필름 눌러서 squeezing 해주세요. 여기에 인솔겔이 남아있으면 인솔겔이 다시 들어가서 필름이 들뜰 수가 있으니까 인솔겔이 남지 않도록 깨끗하게 밀어서 squeezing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주름이 잡히는 부분은 IPA를 뿌려서 인솔겔을 씻어줍니다. 그런 다음 위에서 아래로 쭉쭉 밀어주세요. 위에서 squeezing해서 내려온 다음에 끝에 한번 딱 눌러주시면 고정이 잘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쪽도 작업해 주시고 이 부분은 약간 건조시킨 다음에 다시 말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IPA를 뿌려서 깨끗하게 다 인스톨겔을 씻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말아서 뒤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었을 때 떨어지지 않아야지 인스톨겔이 다 씻긴 겁니다. 만약에 다시 이렇게 벌어지거나 떨어지면 IPA를 다시 뿌려서 깨끗하게 인스톨겔을 씻어주세요. 이런 방식으로 저 끝까지 다 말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뒷면으로 다 말아 넣어 준 다음에 남은 인스톨겔을 타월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만져봐야지 겨우 알 수 있을 정도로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다 PPF를 하면 좋겠지만 이 앞부분만이라도 시공을 해두시면 돌방을 방지하는 데는 충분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요즘 문콕 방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어에 걸어서 스폰지를 걸어두는 타입이라든지 스틱 형식으로 붙여서 문콕을 방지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은 걸어야 된다는 귀찮음과 붙여놨을 때 너무 티가 나서 차량의 미간을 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틱을 나중에 제거했을 때 양면 테이프가 차체에 남아서 도장면을 많이 손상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판매 중인 도어가드 PPF를 부착하시면 티나지 않게 문콕을 방지할 수도 있고 시공 방법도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문콕을 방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부착을 해볼까요? 이렇게 넓은 부분을 작업할 때는 300mm 두 개로 인스톨겔을 뿌려주시면 좀 더 쉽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넓은 면적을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인스톨겔이 부족하면 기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필름의 뒷면에도 인스톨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세요. 이 도어 핸들과 사이드미러 사이에 위치를 잡아주시고 도어컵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필름 위에도 인스톨겔을 뿌려주시고 상단 부분부터 먼저 이렇게 고정해주고 아래쪽으로 쭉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시공이 가능하니까 문 4개를 하더라도 한 10분 정도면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문콕 방지를 도전해 보세요.